아유, 반갑습니다. 예, 귀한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요. 감사하고요. 지금 우리가 말하고 있는 온실가스 감축량이 적절한 것인지에 대한 생각. 배출권 거래제 같은 경우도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뭐 EU에서도 하고요. 그 다음에 뭐 미국의 발전회사들 중심으로도 배출권 시장이 많이 진행되고 있고 많이 이제 알고 계실 거라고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도 적지 않은, 그러니까 빠른 시기에 도입을 했고 지금까지 진행이 되고 있죠. 우리나라가 배출권 거래제 시장을 이제 분석하고 얘기하는 과정에서 EU는 이렇더라, 미국은 이렇더라, 뭐 영국은 이렇더라 이렇게 해서 비교를 많이 합니다. 근데 이제 그거는 사실은 좀 조심을 하셔야 되죠. 그 외국의 탄소 시장은 사실은 에너지 시장이 우리보다도 훨씬 더 자유화되고 개방된 상태, 효율적인 상황에서의 배출권 거래제 시장이 작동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하고 효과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또 우리가 이제 탄소 중립으로 가다 보면은 에너지 전환 문제이잖아요. 그러면은 에너지 중에서도 재생에너지 문제, 재생에너지 문제에 기반해서 온실가스 감축, 기후정책, 탄소 전환, 탄소 중립 에너지 전환이 이루어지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고 많이 느끼고 있고, 그런 의미에서 오늘 그 재생에너지 정책입니다. 재생에너지 정책은 뭐 에너지 원별로, 재생에너지 원별로, 뭐 태양광이면 태양광, 풍력이면 풍력대로 우리가 얼마만큼 만들어야지, 설비를 만들어야지, 어느 땅에다가 만들어야지 이게 가능한 것이냐, 또 기술적인 문제는 없느냐, 뭐 여러 가지 접근이 많이 가능할 것입니다. 지금 한 10% 미만대의 재생에너지에서 그러니까 발전을 하고 있죠. 전기를 만드는 데 있어서.
30년에 20%, 35%, 70% 이렇게 이제 목표가 설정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기하급수적인 상당히 도전적이고 우리가 많은 노력을 해야 될 이제 목표 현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요 40년, 30년, 40년, 50년 네, 숫자는 약간의 좀 변동될 가능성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지만 어쨌든 큰 틀은 이와 같은 도전적인 목표를 가지고 접근을 하고 있다 이런 생각입니다. 이제 1차 에너지라고 하는 것은 이제 에너지를 총 공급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전체 우리나라 국가 에너지 공급에서 재생에너지가 차지하는 비중을 나타내는 것인데요. 2020년에 6%, 2030년에 11% 정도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요것이 이제 우리가 사실은 2000년에서 2018년까지 0.4에서 1.9%로 증가한 것을 연평균으로 계산을 해보면은 사실은 다른 이런 기타 선진국들에 대비 연평균 증가가 상당히 높은 편에 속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출발점은 아주 미진했으나 연평균으로 계속 연간 많은 노력을 하고 있으나 우리의 이 목표를 보면은 이 목표 수준은 지금 OECD가 현재 지니고 있는 2000년과 2018년 수준의 목표를 우리는 2030년까지 목표를 갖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시면 우리가 이제 현재까지 많은 노력을 하고 있고 하지만은 우리의 노력은 아직도 일단은 선진국 기준이 옳다라고 전제하에서 아직도 많은 더욱더 많은 노력들이 필요한 상황이다. 이제 뭐 이런 측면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안들을 좀 보겠습니다. 현안들은 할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것도 그 중에서도 제가 한번 네 가지로 구분을 해본 거죠. 시장도 바뀌어야 되고요. 정책도 바뀌어야 되고 기술, 그 다음에 모두에 잠깐 말씀드렸던 사회적인 측면에서의 문제도 해결을 해야지 됩니다. 제가 이 그림에서도 이 톱니바퀴처럼 한 것처럼 시장만 개선된다고 해서 정부가 제도를 만든다고 해가지고 작동되는 것도 아니고 이 네 가지가 바퀴 한 바퀴 굴러가듯이 단계적으로 진화될 때 재생에너지는 확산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자 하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뭐 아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제 시장과 관련된 전력시장, 에너지 과세 체제 이런 것들을 다 바꿔야 되고요. 전력시장 운영 규칙에서도 재생에너지가 확산될 수 있도록 하는 세부적인 것들을 많이 바꿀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재생에너지가 확산하는 데 있어서 많이 이제 그 뭐 불안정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그러면은 그거를 안정화시키기 위한 아주 또 그 기반을 또 동시에 만드는 것도 중요하겠고요. 기술 개발은 뭐 당연히 중요합니다.
신재생 에너지 관련된 기술 개발을 해야 되는 거죠. 근데 기술 개발도 여기 기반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재생에너지의 기술 개발이라고 함은 재생에너지가 한꺼번에 시장에 진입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러면은 기존에 남아있는 화력발전과 관련된 기술도 지금보다는 훨씬 더 효율화될 수 있도록 하는 그 기술까지도 포함이 돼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사회적 수용성의 문제입니다. 사회적 수용성은 크게 보면은 개개인에 대한 수용성에서부터 조금만 크게 보면 아까 말씀드렸던 지역의 수용성. 왜냐하면 이제 앞으로 지역 에너지하고 분산 에너지 시대로 가야 되기 때문에 이런 관점에서 상당히 많은 대비가 필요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에너지 시장이라는 것과 이제 에너지 거버넌스 체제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신재생은 어쨌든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 기존 기술에 비해서 조금 고급 기술이잖아요. 비용도 많이 들고 신기술일 거란 말이죠. 그런데 보통 신기술이 이 시장에서 기존 기술을 이기고 시장에 진입하기 위해서는요, 항상 경로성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웬만해서는 기존 기술이 아주 튼튼하게 수십 년간 이 시장에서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이 새로운 기술이 시장 진입하기에 매우 어려운 특징을 갖고 있어요. 기술의 경로 의존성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 제도의 경로 의존성도 있습니다. 우리 또 제도라는 게 이게 하루아침에 또 바꿀 수 있는 성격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기존 제도에서 새로운 우리가 추구하려고 하는 정신이 반영되도록 하기 위해서는 또 많은 경로 의존성이 존재한다. 이 부분은 여러 가지 영역에서도 존재하지만은 에너지 시장, 특히 재생에너지 시장에서는 가장 적용될 수 있는 특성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큰 틀에서 봤을 때 재생에너지가 확산돼야 된다라고 하면은 기술이, 좋은 기술이, 신재생 기술이, 그 다음에 신재생과 관련된 제도가 가능하면은 효과적이고 효율적으로 빨리 정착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러한 체제를 만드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하는 측면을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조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거버넌스가 뭐가 문제냐면 우리가 에너지 시장 하면은 크게 전력시장, 그다음에 가스시장, 열시장 이렇게 좀 구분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전력시장이 지금 여러 가지 환경규제, 가격규제에 의해서 기본적인 계획들이 만들어집니다. 에기본이라든가 전력수급 계획이라든가. 그래서 만들어서 전력의 공급량과 수요량과 뭐 확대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마련되게 되죠. 근데 여기가 왜곡된 현상이 발생이 되면 이것이 연동해서 가스시장과 기타 열시장, 에너지 시장에 계속 연속적으로 왜곡되는 효과를 유발하게 되기 때문에 전체 에너지 시장이 중요하지만은 그중에서 전력 시장은 에너지 시장을 정상화하는데 매우 중요한 방아쇠 역할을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좋은 재생에너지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 전력 부분에서 역할을 해줘야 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 이 전력 시장이 이러한 것들을 잘 담보해낼 수 있는 우리의 체제, 거버넌스 없이는 아까도 말씀드렸던 상당히 뭐 수백 개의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재생에너지 것들이요. 그런 것들이 기술 의존성과 기술과 제도의 경로 의존성을 극복할 수 있도록 하는 그 환경을 조성해 주는 것이 이 거버넌스 문제이기 때문에 매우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제도적인 것이 있습니다. 제가 소속되어 있는 연구원에서 주로 이제 전문적으로 하는 것이죠. 환경영향평가가 있습니다. 이쪽이 사회적 갈등 유발이 재생에너지 확산 과정에서 아주 뭐 여러 가지로 발견이 되고요. 그래서 재생에너지 사업이 이렇게 우리 추진하겠다라고 하면은 거기서 부동의 사례도 적지 않게 나오고 또 이 과정에서 막 논의가 계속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해서 이 환경영향평가 쪽에서도 뭐 협의 지침을 조금 더 개선하고, 그 다음에 이 지역의 태양광, 풍력을 뭐 수상 포함해서 어느 지역에 가장 적합한 입지가 될 수 있을 것이냐에 대한 그런 것들에 대해서 계속 디벨롭하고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지자체 계획도 마찬가지 관련된 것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또 재생에너지 확산을 위해서 또 간과해서는 안 될 중요한 제도적 영역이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것이 또 이제 지역에너지입니다. 지역에너지가 매우 중요한데요. 우리나라에서 이 제주도가 재생에너지 확산에 가장 이 선두주자고 많은 노력을 하고 있죠. 그런데 제주 사례를 보면은요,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나타나고 있고 앞으로도 더 나타날 수 있는 가능성이 많다고 보여집니다. 크게 제목으로만 보면은요, 내가 재생 발전을 했는데, 신재생으로 했는데 발전을 오늘은 더 이상 못한다 라고 해서 제약하게 됩니다. 발전량을 제약하게 되는 현상이 생기고요. 그 다음에 어디에다가 풍력을 지을 것이냐, 태양광을 지을 것이냐 할 때 지구 지정이 필요할 거 아닙니까? 근데 지구 지정에서도 그 지자체와 그 지구와 엄청난 또 갈등이 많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동네에 재생에너지 어떤 설비가 만들어진다라고 했을 경우에 그 지역에 어떤 인센티브를 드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익공유제라는 것들을 많이 제주도에서도 도입을 하고 있는데 이것에 대한 합의가 만만치 않습니다.
그 다음에 재생 발전을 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사업 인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거기에서도 많은 난관이 있어서 사업이 어떤 것들은 10년, 20년 지체 정체되는 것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사업 추진 과정에서도 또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세부적인 것들은 너무 많은데요. 제주에서 드러난 것이 이렇습니다. 근데 우리가 앞으로 탄소중립, 에너지 전환, 재생에너지를 확산시키기 위해서는 각 지역별로 이제 많이 이제 전개가 되겠죠. 그러면 각 지역에서도 이와 유사한 많은 문제들이 발견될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래서 우리가 제주 사례를 가지고 앞으로 이 지역에너지에서의 재생에너지 확산을 위해서 대비할 것들을 이런 관점에서 좀 계속 대비해야 될 것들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전력시장의 효율성, 투명성을 확보하는 문제를 기본 원칙으로 삼고, 그런데 이 과정에서 사실은 이해관계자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해관계자들하고 어떻게 잘 소통해 나가는 이 과정을 거쳐서 가장 중요한 것들은 일단 우리가 발전하고 송전하고 배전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것들이 하루아침에 될 수 있는 문제는 또 아닙니다. 매우 복잡하기 때문에 가장 시급한 것이 무엇이냐라고 하면은 일단은 현재 우리나라는 전력을 만든 사람들이 이제 독점에서 이제 한전에서 하는 것이죠. 이 판매 독점부터 단계적으로 완화하는 접근, 이것이 재생에너지 확산에도 분명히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재생에너지 탄소중립 관점에서 보면 지역에너지하고 분산, 지역 분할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만든 전기를 지역에 효과적으로 잘 배분하고 공급할 수 있도록 하는 체제를 만드는 것들이 일단은 전력산업 구조 개편에서 가장 시급하고 본질적으로 착수해야 될 과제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곧장 나오는 얘기가 전기요금 상승에 관한 문제입니다. 전기요금 상승도 사실은 보는 시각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저는 몇 번 강조해서 말씀드렸지만은 이 시장 구조 개편이 효율하고 투명성이 중요하다라고 계속 믿는 입장이기 때문에 제 그 입장에 견주어서 말씀을 드리면, 전기요금은 실질적으로 전기를 만드는 사람이나 전기를 소비하는 사람이나 잘 보면 매우 긍정적인 요소가 존재한다. 예. 첫 번째는 이겁니다. 용도별 요금제가 있어요. 그럼 용도별로 지금 우리가 전기요금 되고 있는데 이거 옛날부터 얘기 많이 했던 거 아니냐? 근데 잘 안 되지 않느냐? 뭐 산업계는 아직도 뭐 너무 싼 거 아니냐? 뭐 등등등 얘기가 많이 있습니다.
이거를 이 탄소 중립 시대에 맞게 개편하는 것들은 이거는 일단 제 첫 단추가 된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이제 지난 정부에서도 이제 좀 구체적으로 도입이 됐던 이제 전기요금 문제를 중요하게 여겨서 도입된 것이 연료비 연동제하고 기후환경요금. 일단 이 두 가지가 우리가 하고 있고 검토됐던 거기 때문에 잘 해야 되는 건데, 이거는 어찌 보면은 탄소 중립 시대에서는요, 아주 미미한 수단이라는 이런 것들은 옛날부터 이미 했었어야 되는 거예요. 탄소 중립과 무관하게 이미 했었어야 되는 과제에 있는 건데 아직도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해야 되는 것이고, 그러면 탄소 중립 시대에 걸맞는 전기요금을 어떻게 할 것이냐에 관한 것들은 정부가 중요하게 다뤄줘야 될 것이다. 이것이 대표적인 것이 실시간 요금제라든가 이 재생에너지 이 확산에 걸맞는 제도라고 많은 전문가들이 얘기합니다. 우리가 북상조류라고 하지요. 주로 충청도라든가 경상도라든가에서 전기를 만들어서 수도권으로 다 이렇게 보냅니다. 그런데 킬로와트당 우리 가정용 전기 가격은요, 다 똑같죠? 이런 게 지역 분산화 과정에서 합리적인 거냐, 이런 것까지. 그래서 정말 탄소 중립 시대에 걸맞는 요금 체제에 대해서 정부가 아주 깊숙이 좀 고민해야 되는 것들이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말씀드렸던 것처럼 산업 구조적인 측면, 그 다음에 재생에너지 보급 측면, 분산에너지 확산 측면, 온실가스 감축 측면에서도 모두 긍정적인 효과를 유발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것이죠. 전문가들은 가장 중요한 것을 으뜸으로 치운 것은 기술 개발이 필요하다, 이겁니다. 저는 기술이 존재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오늘 말씀드리는 전력산업, 전력시장 구조 개편과 전기요금 있어요. 기술 개발이 된다 하더라도 전력시장이라든가 전기요금이 병행해서 뒷받쳐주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의식을 갖고 있다라고 저는 해석을 합니다. 오른쪽 그림은 일반 국민과 전문가 사이에 우리가 전기요금이 어느 정도로 수용 상승에 대해서 수용하시겠습니까? 이제 이걸 물어본 겁니다. 그런데 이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인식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러니까 일반 국민들께서는 이 탄소 중립의 중요성은 상당 부분 인식이 많이 높여져 있어요. 그런데 이 수용성은 전문가분들은 한 달 기준으로 뭐 10,000원에서 15,000원까지 이상도 증가돼야 될 거다. 뭐 이런 의견인데요. 상대적으로 일반 국민들은 상당히 낮습니다. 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기요금의 문제가 아무리 중요하다 하더라도 우리 그 일반 국민들께서 이런 느낌을 갖고 계시다면은 이것을 어떻게 잘 소통해 나가느냐가 뭐 매우 중요하겠죠. 정부 추진 동향을 좀 보겠습니다.
이거는요, 일단은 가장 기본적인 것이 이제 재생에너지 3020이라고 30년까지 재생에너지 20%가 목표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게 기본 계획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뭐 많이 있습니다. 지자체 이격교리도 개선해야 되고요. REC도 좀 바꿔야 되고요. 태양광 설치 무슨 기준도 바꿔야 되고요. 뭐 공유수면, 수상태양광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이제 변화시키면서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해결하겠다고 나가는 것들이 이제 3020의 기본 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재생에너지 확산 정책은 오늘 우리 주제가 리뷰잖아요. 그죠? 과거에 그동안 주장하고 많은 전문가들이 중요하다라고 여겼던 것들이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기존 정부에서 했던 것들도 연속성 있게 계속 추진하고 또 이번 정부에서도 강조하고 싶은 것들은 거기에 걸맞게 강조해 나가는, 그래서 실천해 나가는 것들이 가장 중요하다고 보여집니다. 재생에너지 위해서 정책 관점에서 정부가 무엇을 역할을 해야 되느냐, 아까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재생에너지 확산이 가능하도록 환경을 조성해 주는 게 정부 역할이다. 조성을 해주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정책들이 있습니다. 산업부에서 해야 될 것들이 있고, 농림부에서 해야 될 것들이 있고, 환경부에서 해야 될 것, 교통부, 국토부에서 해야 될 것 다 있잖아요. 그런데 이 정책 간, 부처 간, 그다음에 중앙정부하고 지역 간 어떻게 잘 연계될 수 있도록 하느냐를 그런 환경을 조성해 주는 게 정부 역할, 재생에너지 확산 정책의 정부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거기에 국민 공감대 확산은 매우 중요합니다. 사회혁신과 관점에서. 그래서 핵심 정책 과제를 한번 요약을 해보면 탄소 중립 추진 전략을 만들고 있습니다. 만들어둔 것도 있고 이거를 구체화해야 됩니다. 전력산업 에너지 시장 구조 개편에 대한 로드맵을 우선적으로 만들어서 국민들한테 소개시켜주는 것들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하겠다라고만 하지 말고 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동의가 된 거기 때문에 또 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대로 발전, 송전, 배전까지는 10년에 걸쳐서 5년에 걸쳐서 단계적으로 하는데 일단은 우선적으로 몇 년에는 발전 부분에 판매 부분은 어떻게 어떻게 우선적으로 뭐를 반드시 하겠습니다. 와 같은 로드맵을 잘 만드는 것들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기초해서 전기 요금 제도도 사회적 논쟁이 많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그것이 꼭 우리 국가 전체적으로 단점만은 있는 것이 아닙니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구체화를 마련하는 것들이 두 번째 중요한 거라고 생각하고요. 탄소 중립을 하기 위해서는 탄소 가격을 잘 정립하는 체제를 마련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현재까지 우리나라의 가장 중요한 온실가스 감축이자 탄소 가격의 핵심은 배출권 거래제였어요. 근데 이 우리 현재의 배출권 거래제도는 탄소 중립 시대를 반영을 잘 못하고 있는 현재 운영 체계예요. 그래서 각 부처에서는 각자의 영역에 맡은 것들을 추진정부를 이 보라색 테이블처럼 잘 계속 보완하고 제일 정교하게 만드는 것들이 필요하고요. 우리 큰 정부에서는 이것들이 연계될 수 있도록 부처 간 연계, 지방정부 연계, 그다음에 오늘 말씀을 드린 국가환경구축, 에너지 시장을 어떻게 로드맵을 가지고 꾸려나가겠습니다라는 것을 보여줘야지 이 전략들이 잘 간다 이거죠. 그리고 지역 중심으로 하고 시민들과 함께 여러 가지 성공적인 모델을 만들어서 우리도 할 수 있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여주는 체제로 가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